절까지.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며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귀한 말씀이 이 심령에 잘 박힌 못이 되게 하시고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이 가시고 움직이시는 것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성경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간략하게 설명이 되면서 말씀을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 것으로 먹게 하는 과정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말씀을 나가고 있는데요. 민수기라는 게 이제 그 구별된 사람들이 하나님과 더불어서 이제 여기서는 가나안 땅에 가는 거지만 그 하나님 구별된 사람들이 하나님과 더불어 가는, 그래서 모세라는 사람을 불러서 출애굽을 시키고 선민으로 택하시고 그 다음에 기적을 일으켜서 홍해를 건너고 이제 가나안을 가시는 가운데 십계명 아주 10가지 간략하게 손가락 10개니까 딱 10개를 주신 거예요. 잃어버리지 말라고. 예, 그전에는 글도 없었고 아마 그랬으니까 그 구전에, 그전에는 전부 복음이 구전의 복음으로 이렇게 증거가 됐어요. 그래서 자식들한테 계속 똑같은 말이라도 가리켜서 가리켜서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게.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그 말씀을 외우게끔 하는 훈련으로 가리켰던 게 유대인들입니다. 지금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맨 똑같은 말씀을 하는 것 같지만 맨날 먹는 밥을 죽을 때까지 또 먹는 거예요. 네, 맨날 먹는 밥을 먹어야만 육신이 존재하니까 우리 영혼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매일같이 말씀을 먹어야 우리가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똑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제가 지금 읽어드린 내용이 그냥 구름이 움직일 때 움직이고 구름이 멈추면 멈추고 내용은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 말씀을 그렇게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택함 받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항상 함께 하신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돼요. 언제까지? 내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왜냐하면 마귀가 죽는 순간에도 배신하게 하고 돌아서게 해요. 나 자신도 내가 신앙으로 섰는 줄 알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나 자신도 내가 신앙으로 섰다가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죄를 지어서 너무 낭망스러워서 내가 너무 힘이 없고 자신감이 없고 정말 어떤 데 거룩하게 바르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너무 점점점 어려워지는 것을 느낄 거예요. 왜 그러냐? 이 세상에 공중권세 잡았던 원수가 이제 마지막 때에 자기가 죽을 날이, 자기가 이 세상에서 불심판 받을 날이 멀지 않은 걸 알고 전부 공중에 지상재림에 와서 믿는 사람들을 할 수만 있으면 넘어뜨리고 할 수만 있으면 그 지옥에 가게 하려고 그들이 계략을 짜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함께 하신다고 하시는 그 말씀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 말을 쉬운 것 같지만 어렵기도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 시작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내가 믿기 시작하면서 천국까지. 그러니까 이게 그냥 믿는다, 아니 그냥 믿는다 정도가 아니라 앞으로는 자꾸 믿음이 떨어지는 일을 벌려요. 원수가 하는 계략이 내가 믿음을 지키지 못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자꾸 만들어가요. 그래서 믿음이 확실한 사람은 더 믿음으로 들어가게 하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다 이렇게 떨어져 나가게끔 이 원수가 여러 가지 방법을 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분별해야 되는, 이 지금 시대가 많은 믿는 사람들이 코로나를 기점으로 떨어졌어요. 믿음이. 많은 믿는 사람들이 믿음이 해이해졌어요. 예, 우리 지금 한국 교회 안에는 제대로 믿는 사람이 정말 소수의, 예, 이게 시끄러워서 소수의, 예, 사람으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예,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진실로 믿는다기보다 어떤 자기의 목적대로 또 자기 방식대로 믿는 사람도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뜻이 아닌 방식으로 믿는 사람, 예, 잘못된 사상을 가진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성령이 그전같이 일하는 것들이 보기 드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게 점점 점점 더 그렇게 되면서 나도 내 자신이 깨어있지 않으면, 내가 스스로 늘 내가 깨어있는가 자기를 점검하고 자기를 체크하지 않으면 내가 믿음으로 온전히 섰다고, 예, 오늘 내가 서도 내일 또 나도 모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예, 그런 상황에 살고 있어요. 근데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우리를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면 다시 권면하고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일으켜서 그렇지, 안 그러면 그 넘어지는 걸 내버려두면 그냥 영영 넘어질 수밖에 없는. 또 어떤 면에서는 그러기 때문에 내가 할 수가 없고 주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겸손한 말을, 예, 억지로 겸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성령의 인도 속에서, 예, 저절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는 기도조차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선한 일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이렇게 깨달으면서 내가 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는, 예, 그게 바로 이제 하나님의 그 사람들이 가는 그 모습인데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 말을 왜 이 불과 구름 기둥이 중요하냐? 이 불과 구름 기둥의 인도를 받지 않으면 다 죽어요. 먹을 것도 없고요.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뭐 준비된 것도 없고요. 무슨 이 도구도 없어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다 죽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광야에 때를 따라서 구름 기둥으로 이렇게 가려주고 추우면 불 기둥으로 덮어주고, 바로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우리는 예, 다 약한 자들이고 부족한 자들이에요. 예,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만약에 약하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겸손하게 해서 하나님이 사용하고 계세요. 지금 이제 이게 뭐냐 하면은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합창단에 한 마음으로 합창을 하려면 합창단의 지휘자가 지휘를 할 때 지휘봉을 잘 봐서 똑같이 움직여야 뭐 혼자 노래를 잘 불러도 혼자 튀어도 안 되고 그 소리를 봉을 따라 움직여야 아름다운 화음의 노래가 예, 나와요. 그리고 뭐 게임에서도 이렇게 재밌게 하려면 다 같이 움직여야 딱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성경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깨어 있어라 그래요.
깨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고 넘어지게 되고 실족하게 돼요. 그래서 두 번째로 21에서 20 말씀을 보면 구름이 움직이는 것 저녁부터. 그러니까 구름이 어떻게 움직이냐? 구름이 성령이에요. 성령. 지금 성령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지금 우리 한국부터 시작해서 외국 세계까지 한번 봅시다. 나의 가정도 그렇고, 나의 가정도 그렇고 내가 잘 살겠다고 해도 내 맘대로 잘 살아지지도 않는 게 이 세상 지금의 모습이야. 옛날에는 딱 이렇게 바른 마음을 먹고 살면 그냥 살아졌는데 요새는 나름대로 해도 왜 그렇게 되는지 그 내 맘대로 안 돼. 자식도 내 맘대로 안 돼. 뭐 아내도 내 맘대로 되는 게 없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고요. 우리나라를 봅시다. 우리나라도 그래요. 어지럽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정신적으로 완전히 지금 전쟁통이에요. 우리나라가. 그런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또 미국이나 뭐 다 그래요. 그 다음에 기후적으로 봐도 지난번에 미국에서도 어마어마한 불이 나가지고 계속 아주 엄청난 이 상상을 초월한 지금까지보다 더 상상을 초월한, 그리고 불 속에 막 원수가 막 이렇게 마귀 막 형상도 막 사진 찍어 올리고 그랬죠. 우리나라도 지난번에 불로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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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저 지리산도 넘어갈 건데 너무 높아서 불이 못 넘어갔다고 하는 그 뉴스를 들은 지가 불과 얼마 안 돼요. 그러다가 우리가 또 요새 물난리로 인해서 전국에 엄청난 물난리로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를 하냐면 성경에 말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기억하면 이게 우리나라뿐이 아니라 지금 곳곳에서 뭐 중국에서는 지난번에 보니까 자동차가 가는데 너무 뜨거워서 길 아스팔트가 녹아서 그냥 자동차 바퀴에 붙은, 이게 성경은 이미 2000년 전 그 이전부터 전부 다 예언되어 있던 일들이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어요. 과거보다 모든 게 빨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깨어서 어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그때그때 움직여야 돼요. 예, 그때그때 성령의 인도를 따라 움직여야 되는 지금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일하는 것도 또 뭐 하는 것도 다. 그게 바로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성령의 보호와 인도 속에 가야 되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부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 말씀을 보면 21절 말씀을 한번 또 뭐 똑같은 말을 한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조금씩 달라요. 21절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우리가 어떤 때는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기 귀찮고 힘들어. 아침 일찍. 근데 예, 힘들고 피곤한데도 구름이 움직이면 즉시 움직여야 되는 거야. 이 무슨 말이냐? 성령의 인도를, 이 시대에 성령의 인도를 받고 사는 사람은 내가 여기가 이게 맞는 것 같고 이게 옳은 것 같아. 근데 하나님이 그게 아니다라면 다 내려놓고 바로바로 움직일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훈련을 시켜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래서 목사님들을 이 훈련을 시킬 때 여기로 저기로 이사가고 막 이렇게 움직이는 훈련을 시키고 내려놓는 훈련을 시키고 버리는 훈련을 시키고, 예. 왜냐하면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살 땅이 아니기 때문에, 이 땅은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땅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의 어떤 것에 너무 연연하거나 너무나 매이거나 그런 것을 하나님이 그게 아니기 때문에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이 땅은 잠시 여행객의 상황에서 예, 좀 불편해도 조금 뭐가 안 좋아도 그냥 저기 지나가면 영원한 안식에 가서 평안을 누리고 예, 기쁨을 누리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여러 가지 모든 게 너무 변화무상이 심해졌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한 20년, 30년도 그랬는데 앞으로는 1년 단위로도 더 심해져. 예, 이 지금 AI가 나와가지고 아주 예측을 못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예, 지금 시대가. 예, 이거를 그 젊은 애들, 이 사람들이 쓰는 게 옛날에 10년을 갖다 막 한 달로 단축을 시킬 정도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예, 세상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도 그걸 예측을 해도 틀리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모든 것을 지배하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가 되어서 나를 인도하시고 이끄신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의 음성을 잘 듣고 있어야, 잘 듣고 귀를 쫑긋 세워서 잘 듣고 있어야 그때그때 타임에 맞춰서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아 이게 너무 힘들어서 피곤한데 이렇게 생각하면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이 성경에 이게 대표적인 예가 어디 있냐? 그 다니엘이 기도했고 그 이스라엘 민족이 70년간 포로 생활을, 이제 70년이라면 대가 바뀌고 이제 그 거의 그 예전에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은 거의 없어. 다 죽고 거의 없는 그 시점에 거기에서 정착하고 안착돼서 잘 살고 있는데 이제 잊어버렸어. 다 저 사람들이 성경에 70년 만에 회복된다는 걸. 근데 다니엘이 오래오래 살면서 그게 생각이 나서 어느 때까지 우리 민족이 이렇게 노예로 고통을 받고 살아야 됩니까? 선민이라고 한 우리 민족이. 그리고서 금식 기도를 했더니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한 70년이라는 그 시간이 찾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니엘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에스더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갑자기 하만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전부 다 죽이라고 했어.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한 명도 남겨놔지 말고 싹 죽이고 재산 다 몰수해도 관계가 없다. 이거요, 성경에만 있었던 일이 아니고요. 우리 살고 있는 시대에 일본이 들어와서 점령을 할 때 어느 날 부자들 토지 싹 뺏어가지고 6.25 때 공산당이 와가지고 싹, 저 북한 땅은 철저히 경험했어요. 철저히 북한에서는 공산당으로 싹 바뀌면서 응? 거기에서 모조리 다 뺏어가는, 지금 우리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어떤 상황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 우리는 반드시 지금까지 내가 믿었는데 끝까지 잘 믿어서 천국 가야 돼. 그래서 요새는 죽는 사람들이 참 행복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환난 많은 이 복잡한 세상에 사는 것보다 그냥 안식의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게 진짜 좋다. 그러나 우리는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명이 끝나는 날까지는 우리가 이 일을 해야 되는데, 바로 이 불과 구름 기둥이라는 게 믿는 사람들에게, 그래서 우리한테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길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의 안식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고 그래요. 집이 안식처인 줄 알았더니 집이 안식처가 아니야 지금은. 예. 안식처인 사람도 있지만 100% 집이 안식처도 아니고, 또 뭐 자식도 부모들 입장에서 자식이 옛날에 노후 대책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야. 예. 지금은 나라에서 이렇게 해주는, 그러니까 모두가 편안한 곳, 안식할 곳이 없는 시대에 살고 있고, 예. 그 천재지변이 갈수록 더 심해져요. 예. 사람으로 인한 것 말고 천재지변을 하면 순식간에 모든 일이 일어나는데 이런 일들이 앞으로 더 많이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이스라엘 백성, 선민들, 택한 자들, 이 시대에도 성령은 과거 시대에도 뭐 100년 전에도 200년 전에도 뭐 500년 전에도 성령은 그 시대 시대에 다 그것을 글로 써놓질 않아서 그렇지 다 그 상황에 맞춰서 형편에 맞춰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말씀한다는 거예요. 이 마지막 날 예수님 재림하는 것도 그날과 그 시를 모른다고 성경은 말씀하시지만 택한 자들은 그 정확한 날을 말할 수는 없지만 징조를 보고 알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셨어요. 징조를 보고. 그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지금 시대의 징조들이 곳곳에서 일어나는 걸 보고 정말 마지막 때가 오고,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지금 정신적으로 다 너무나 많이 배워서 이게 이런 현상이 온 거예요. 너무 좀 덜 배우면 차라리 나을 텐데 너무나 많이 배우다 보니까 이제는 이 사람이 말해도 맞고 이 사람이 말해도 맞고 다 자기 편에서 합리화시켜서 자기의 그 뜻으로 이렇게 맞춰서 말을 하면 다 말 잘하는 사람의 말이 맞습니다.
제품도 진짜 좋은 게 있어도 조금 덜 좋은 것도 그 말을 잘 포장해서 해놓으면 그게 더 좋게 사람들이 믿고 하는. 그래서 이 시대에 정직과 진실도 많이 없어지는 이런 아주 정말 참혹한 시대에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기도하고 깨어서 이 인류의 모든 모델이 된 이스라엘 민족처럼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살아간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보고 말씀을 이렇게 인도를 받고 날마다 그 말씀이 인도하시고 주시는 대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나는 과연 그러면 이렇게 내가 무엇인가 깨어있지 않으면 무엇인가 열중해 있고 무엇인가 열심히 내가 있으면 주가 그거 정리하고 가라. 그거 안 가. 그러면 낭패예요. 제가 그 지난번 코로나 때에 필리핀에서 엄청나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을 축복을 주셔가지고 이 사람의 그 스토리가 그러니까 남편이 병이 걸렸어요. 암병이. 그러니까 6개월밖에 못 산다고 판정이 났어요. 그래서 6개월밖에 못 산다고 하는 남편을 행복하게 해주려고 돈을 집을 싹 재산 정리를 하니까 6억이 나와. 6억을 들고 필리핀에 갔어요. 그래서 굉장히 큰 200평짜리 집을 거기 저기 낙이 땅이 크고 좋으니까 막 수영장도 있고 한 좋은 집을 얻어가지고 이 부부가 거기서 사는 거야. 200평에 누리면서. 예. 그러다가 이제 이 사람이 심심하잖아요. 심심하지 않게 하려고 뻥튀기 기계를 사가지고 뻥을 튀겨서 애들한테 나눠주면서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어요. 근데 6개월 뒤에 죽을 거라 생각해서 죽을 때까지 그 일을 하다가 이제 하나님 나라에 가겠다고. 근데 안 죽었어요. 살았어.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이 사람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 뻥튀기로 인해서 복음이 전파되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면 집이 200평이니까 이 사람에게 한국에서 그때 외국어 배워준다고 해서 그 많은 사람들이 필리핀 유학을 갔는데 가짜 사기꾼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여기에서 부모들한테 돈 500만 원씩 1000만 원씩 받아가지고 애들을 다 해가지고 필리핀 공항까지 딱 내려놓고 이 도둑놈은 돈을 다 받아서 튀어버렸어요. 돈이 없잖아요. 아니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이 도망가 버렸어. 필리핀 공항에서. 그러니까 애들은 완전히 미아가 돼가지고 그 한 5, 60명 그 되는 아이들이 그 어떻게 갑자기 그래가지고 한국 대사관에 연락을 했더니 한국 대사관이 그 아이들을 갑자기 어디다가 어떻게 해요.
그래가지고 생각난 게 이 집을 아는 사람이 돼가지고 이 집에다 갖다 일단은 아이들을 맡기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사람이 그 연결이 되면서 그 어학원 도망갔는데 다른 사람이 어학원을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이 사람이 어학을 했는데 엄청나게 또 잘 됐어. 그래가지고 초등학교, 중학교, 어학원 이렇게 완전히 그런 거를 하게 되었어요. 근데 코로나 때 이 돈도 남편은 그래야지 돈을 많이 벌어서 나중에 호텔을 대여를 해가지고 호텔에다가 한국식 호텔을 했는데 필리핀 왕까지 와서 그 호텔에 그 식당, 호텔도 그렇지만 그 식당이 한국 그걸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의 상상을 초월하게 이 사람이 일을 했는데 하나님이 코로나쯤에 한 6개월 전에 이 집을 빨리 팔아라. 이렇게 주가가 잘 올라갔을 때. 근데 너무 잘 되니까 안 팔았어요. 팔아라. 안 팔았는데 코로나 때 그냥 쫓겨나가지고 없어졌어요. 이런 일. 중국에서도 일주일 안에 다 나가라고 다 뺏고 다 내쫓아요. 선교사님들 엄청 많아요. 집 뺏기고 교회 뺏기고 이런 거. 지금 이런 일들이 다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갑자기 재앙을 만나고 갑자기 예를 들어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져버리면 어떡해. 그래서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무슨 일이 천재지변도 그렇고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몰라. 우리가 깨어있는 자만, 그래서 계속해서 깨어있어라 깨어있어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들 주의 음성을 들으셔야만 구원을 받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주의 음성을 들어야 구원을 받고 주의 음성을 들어야 우리가 그 주님의 인도 속에 주님의 품이 주님의 그 말씀하시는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자리만이 살 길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다시 성경을 갑니다. 22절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그러니까 빨리 움직일 땐 빨리 따라 움직이고 또 오래 머물게 하면 그냥 오래 머물게 하고. 그러니까 성령이 이렇게 우리한테 계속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그걸 처음에는 잘 못 알아들으니까 내가 기도해보고 계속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면 계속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를 동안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출애굽기 한번 13장을 한번 또 가서 보겠습니다. 예.
출애굽기 13장 21절. 아니 이거는 아니네. 잘못 찾았네. 40장 38절이네요. 출애굽기 40장 38절. 예, 출애굽기 40장 38절에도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도 계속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를 버리지 않는다고 하시는 말씀처럼 우리 옆에서 계시는데 내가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제가 듣겠습니다. 주님, 제가 지금 어찌하면 좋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 시대에도 성령께서 불과 구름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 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바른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우리 영혼이 복되기를 원하시는 이 축복된 메시지를 부르겠습니다. 찬송을 부르고 기도하고 축도하겠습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어쓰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가 주의 음성에 얼마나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예, 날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영혼의 양식을 먹으면서 성경을 얼마나 읽고 있는가. 예, 또 그렇게 하지 못한 분들은 회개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